응.
아요.
컵 몇 개나 해야 돼요?
세 개? 네 개? 아니, 나는 컵부자라서.
그러니까.
사실 이미
네. 네. 오히려 그분들이 시켜주면 난 나쁘지 않아. 네, 너무 시켜서 그렇지.
약간 좀 아깝긴 하세요?
이거 먹어봐.
어, 별미인가요?
모래 남겨놓은
응. 이게 이렇게 대화를 하다가 장원영이 포, 포기를 해요.
응.
그렇구나.
언니 영상이야. V 한번 해줘.
응. 나 주말이죠.
<laughs> 그래, 좋다. 있는데?
이거를 벽돌처럼 이거 옆에 것처럼 옆에 것처럼 만든 거야 이렇게 이거를 그린 거야 내가 하얀 데다가.
오, 어. 이야, 좋다. 어, 여기 카페 해도 되겠는데?
근데 이 아, 아니 그.
을 꿈꾸며 황민빌딩의 엘리베이터에 오르는 남자. 하품처럼 짧은 한숨을 내쉽니다.
야, 진짜 많다.
이게 맞아?
어, 나중에 우리 고기국수까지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어, 언니.
가끔 가끔 조금 들리긴 하는데, 어, 오히려 좋아.
무슨 말인지 모르겠어.
아니, 아니, 당연.
아, 감사합니다. 너무 귀엽다.
귀여워.
최고예요.
귀여워. 진짜 귀엽다.
<laughs>
뭐 하는 거야, 이 개.
헤드 육 초 남았어요. 우리 얘, 얘네 배만 긁어주다가.
<laughs> 스스로 패는.
끝. 그러니까. 얘 제발 좀 가자. 어? 가자. 어?
아, 오늘도 혼자 할 수 있지? 네, 그럼요. 태식아. 예. 너 저 안에.
꽃게도 잡았어요.
네.
나 이 소자 이러면 대박이다 이러고 있었는데.
중짜 에어.
에어.
<laughs>
이게 하나요?
네.
새로워진 코카콜라 제로.
애플이랑 현대카드 또 무슨 호들갑일지 볼까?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하신할 때. 기억 안 나요?
전화해본 적 없어요.
아, 진짜?
네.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?
<laughs> 찐입니다. 감사합니다.
다 먹고 쿠노라도 가시는 거 어때요? 저 쿠노 가고 싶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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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차피 아시려나?
이거 뜬 거 자체가 에러라서.
네, 그쵸. 딱 봐도 에러 코드라. 와우. 시원해 보여.
내가 한번 내가 한번 더 해볼게.
응.
내가 인공지능에 한번 볼게.
저분이 이제 동행하는 친구가 항상 올 때마다.
그리고 또 이렇게 나온 게.
그 여자친구, 남자친구 생겼다니까 다행이네. 빨리 결혼 시집.